안녕하세요, 부산대딩입니다. 오늘은 인체의 도형화에 대한 강좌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인체의 도형화란 뼈, 근육, 피부 등 전반적으로 인체에 있어서 시각적으로 보이는 가장 큰 부분들을 간단하게 도형화시킨 것인데요. 흔히 저희가 자주 보던 구체관절 인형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체를 도형화해 놓은 그림들을 보시면 작가님들의 스타일마다 제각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원기둥, 구, 직육면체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앞서 크로키 모델의 사진 한 장을 들고 왔는데요. 제 스피드 페인팅 과정에서 인체 데생 과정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인체 데생을 할 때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들마다 인체 데생 잡는 법이 다 다르시겠지만 프로분들을 포함한 어느 정도 그림을 그려오신 분들의 인체 데생 과정을 보시면 대부분 인체를 그리실 때 도형을 먼저 그려놓고 시작하지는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프로분들이나 그 실력에 가까운 준프로분들은 이미 머릿속에 어느 정도 자신의 스케치가 입체화되어 있기도 하고 인체라는 것이 구나 원기둥, 직육면체만으로 데생을 잡을 수 있을 만큼 단순한 형태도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스케치를 할 때 도형화로 스케치를 하지도 않을 건데 도형화에 대한 영상을 찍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신의 그림을 볼 때 그림이 평면적으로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인체를 도형화시키시면 그림이 훨씬 입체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강좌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도형화를 시켜보겠습니다. 도형화를 시키면 대강 이런 모습이 되는데요. 머리와 관절 부분은 구로, 팔과 다리, 허리는 원기둥, 상체와 하체는 사다리꼴형 육면체로 도형화를 시켜보았습니다. 그림을 그리시다가 이런 생각이 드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왜 이렇게 내 그림은 평면적이지? 뭔가 어색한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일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자신이 그려본 인체 데생 위에 이렇게 제가 한 것처럼 도형화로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도형화를 시켜주시면 그림이 입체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신의 그림의 틀린 부분이 무엇인지 쉽게 캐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리드 라인을 생각하고 그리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 이 데생 위에 나시를 입힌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목의 그리드 라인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당연히 옷의 목 부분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겨드랑이 부분도 이런 모양이 되겠죠? 옷의 전체적인 형태는 이런 모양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배꼽 아래의 그리드 라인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으니까 주름이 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주름이 지게 될 거예요. 이번에는 팔토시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팔의 그리드 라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럼 당연히 팔토시의 시작 부분도 이런 느낌으로 휘어지게 될 것이고요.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휘어지게 되겠죠. 반대쪽 팔에는 붕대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반대쪽 팔 역시 grid line이 이런 느낌으로 가 있으니까 붕대를 감더라도 이런 느낌으로 감기게 되겠죠. 이번엔 반바지를 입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허벅지의 grid line은 이렇게 되어 있죠. 반대쪽 허벅지는 이런 모양의 grid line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좌측의 반바지는 당연히 이런 식으로 모양이 잡히게 될 것이고요. 우측의 반바지는 이런 모양으로 잡히게 되겠죠. 근데 보시면 바지를 그리실 때 이런 모양으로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모양으로. 근데 이게 진짜 흔히 일어나는 실수예요. 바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위에서. 지금은 도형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구나 라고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 도형화를 한번 꺼볼게요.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특히 초심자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바지를 그리시면 어쩔 수 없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돼 있어요. 이런 모양으로. 이런 점에서 그림이 평면적인 느낌이 들거나 알게 모르게 어색한 부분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도형화를 한번 해보시면 그 점을 조금 더 쉽게 캐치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끔 시간이 나실 때 아무 사진이나 보시면서 머릿속에서 입체적으로 많이 생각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 사진을 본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허벅지 부분의 가이드라인은 이런 식으로 잡, 잡혀 있겠죠. 그리고 무릎에서부터 여기가 무릎이니까 점점 이런 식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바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사진을 보실 때마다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잘 캐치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이번엔 상체를 한번 볼게요. 턱은 이렇게 돼 있을 거고 목은 이렇게 원기둥 느낌으로 뻗어 나오겠죠. 승모근 부분은 이런 느낌으로 돼 있을 것이고 상체의 전반적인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 이렇기 때문에 어깨선이 이렇게 접히는구나. 이런 부분을 잘 캐치해 주셔야 돼요. 손의 경우에도 간단하게 보면 이런 모양이죠. 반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을 확대한다고 보면 여기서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뻗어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돼 있고 grid line을 그린다면 이런 느낌으로 잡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지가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감기게 되는 거예요. 이런 점들을 입체적으로 늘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그리시게 된다면 훨씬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